무엇보다 중요한 관절 건강, 혹시 잊고 지내지 않으셨나요? 지금부터라도 호관원을 드셔보세요.
저 이만기의 관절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호관원 프리미엄.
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과 흡수율이 좋은 칼슘에 녹용, 보스웰리아, 우슬 등 서른다섯 가지의 부원료를 더해서 정성으로 배합했습니다.
전 하루 두 번 꼭 호관원을 마십니다. 관절 뼈 건강 백 세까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
관절 건강과 뼈 건강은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부분입니다. 호관원 프리미엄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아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. 호관원 프리미엄!
평생 가는 관절 건강, 저와 함께 호관원 믿고 활발하고 건강하게 삽시다.
지금 세 박스를 주문하시면 한 박스를 더 드리는 고객 감사 이벤트! 지금 당장 상담부터 받아보세요.